네, 한국선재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불도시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종목은 한국선재입니다. 자, 지금 한국선재 제가 왜 분석할까요? 왜냐면 지금 조선업계가 전반적으로 호황이라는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런데 지금 주도 테마 지금 반도체랑 또 뭐 있죠? 뭐 원전, 뭐 로봇, 그리고 또 뭐 방산 요 정도가 있기 때문에 지금 결국에 조선업계 지금 실적으로는 호황이 맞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현금은 주도 테마가 있기 때문에 주도 테마 때문에 지금 약간 조선주가 소외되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생각보다 반도체 많이 터졌다. 그리고 뭐 원전, 로봇, 방산 많이 오른다. 뭐 이런 뉴스보다는 조선 뉴스가 많이 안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결국에 다음 테마, 이제 요 주도 테마 다음에 어떤 테마가 더 오를 것인가, 그리고 왜 조선 테마가 더 오를 것인가 라고 궁금하신 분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가가 고점 딱 찍고 주가가 약간 빠져 있죠. 이것 때문에 걱정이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걱정하지 마시라. 왜냐하면 지금 한국선재가 그리고 특히 또 조선업 테마 타면서 더 오를 것이다. 이렇게 먼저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서, 그럼 이번 시간에 제가 왜 오르는지 근거 여러분들 설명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선재 관련된 테마 분석하면서 그에 대한 경제 분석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매매 동향 한번 알아보고 여러분들에게 차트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후반에 타점 알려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한국선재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좀 아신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미 영상 한번 올렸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자, 여기 보시면은 동영상 중에 한국선재라고 동영상이 찍혀 있죠. 여기 보시면 제가 한국선재를 제가 9월 5일부터 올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9월 9일에 최고점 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달성했다고 여러분들에게 후속 영상까지 올렸죠. 자, 그러니까 지금 재무제표가 특히 중요하다. 그리고 정치 테마에 가려진 진짜 알짜배기 주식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그러니까 지금 9월 9일이면은 지금 언제입니까? 자, 요때부터 제가 분석 시작해가지고 이제 주가가 쫙 올랐을 때, 그리고 결국에 이제 주가가 제가 하락을 하니까는 다시 분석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이것에 대한 또 다른 근거가 많으니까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들, 한국선재가 지금 결국에는 테마가 이름부터가 선재니까 자, 조선업 테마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뉴스를 좀 자세히 보신 분들, 그리고 좀 뉴스 좀 많이 보시는 분들은 조선업이 결국에는 호황이다, 뭐 이런 뉴스 좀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선업에 일감이 많다, 뭐 이제 수주가 많다. 그런데 생각보다 조선업이 호황인데도 불구하고 조선업 관련된 뉴스가 많이 안 나왔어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지금 사람들의 관심입니다. 그 관심이 대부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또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식으로 대형주나 대형주 중에서도 이제 특히도 반도체나 뭐 또 뭐가 있죠? 또 방금 말씀드린 거 있죠? 뭐 방산이나 반도체, 방산, 뭐 로봇이나 또 아니면 또 뭐가 있죠? 원전. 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의 관심에 몰려 있기 때문에, 관심이 한 테마로 쏠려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조선업이 호황인데도 불구하고 뭐죠? 그렇게 뉴스가 많이 안 나오고 있다. 그럼 뭐겠습니까? 결국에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도 많이 질문하는 내용 있죠. 여러분들 조선 테마가, 이거 반도체 테마가 언제까지 갈 것 같습니까? 그리고 로봇 테마 주도주 지금까지 언제까지 갈 겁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 일단은 다음 달까지는 갈 것 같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다다음 달까지 갈까요? 가지 않을까요? 하지만 확신은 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6개월 뒤에도 반도체 테마가 계속 갈까요? 라고 물어보면은 그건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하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결국에 이 주도 테마라는 것은 계속 돌고 돕니다. 첫 번째로 뭐가 있었죠? 첫 번째로 원전 테마가 한번 뛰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 다음에 이제 방산주는 이제 약간 계속 같이 가는 기업이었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반도체가 뛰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로봇 테마가 뛰었고, 자, 이런 식으로 테마의 순서도 돌고 돈다. 주도 테마는 지금 요 네 가지지만 요 안에서도 순서가 있다. 그렇다면 뭐겠죠? 결국에 앞으로 이제 네 번째 말고 다섯 번째 테마가 다음에는 또 주도주가 올 것이다. 그것은 뭐죠? 조선 혹은 2차전지 이런 식으로 지금 소외받은 테마, 그런 소외받은 테마에서 이제 테마의 주도주가 약간 바뀔 가능성이 높겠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조선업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냐하면 결국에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이제 주도 테마가 많이 올랐네? 수익이 났네? 이 수익을 이제 다음엔 어디다가 이제 또 투자를 하지? 라는 사람들 분명히 생겼죠. 그런데 자, 요 테마, 요 주도 테마에서는 살 게 없어요. 왜냐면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결국에는 실적이 좋고 호황이면서 실적 좋으면서 그만큼 주식은 저평가되어 있는, 주가는 낮은 회사, 이런 회사를 찾겠죠. 그렇다면 결국에 조선업으로 돈이 몰릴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 자, 조선 테마가 주도주로 다시 바뀔 거다. 이렇게 제 말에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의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한국선재가 이미 한번 뛰었죠. 한번 뛰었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 수반되는 양봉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이미 현금 유입이 많이 들어왔다. 그러다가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량이 굉장히 줄어들었죠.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그만큼 여기서 요 양봉 캔들에서 매수를 한 사람들은 많지만 주가가 하락하거나 횡보할 때 매도를 한 사람들은 그만큼 많이 없다. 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제가 거래량을 특히 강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거래량을 보면은 주식의 반 이상 먹고 들어간다. 왜? 왜냐하면은 거래량을 보면서 현금 흐름 추적할 수 있죠. 현금을 추적하면서 이제 수급세 파악할 수 있죠. 그리고 특히 세력들이 들어왔을 때, 큰 손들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파악할 수 있죠. 그런데 만약에 현금 유출이 있냐 없냐 그것도 판단할 수 있죠. 그러니까 거래량을 본다면 주식에서 반은 먹고 들어간다. 그러니까 거래량을 완벽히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할 것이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하락할 때 뭐죠? 거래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럼 뭐겠습니까? 그만큼 요 당일에, 요 날에 매매하는 사람들이 적을 겁니다. 그 사람들 어디 갔나요? 그 사람들은 다 지금 반도체 테마, 주도 테마 하러 갔겠죠. 그런데 결국에는 뭐겠죠? 결국에 매도할 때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주가가 하락할 때 매도량이 적다는 것이고, 그럼 뭐죠? 현금 유출이 그만큼 적다는 것이다. 그럼 뭐겠죠? 저점에서 바닥을 다주는 사람들이 아직까지 존재한다는 겁니다. 자, 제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들 이제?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하락하는 거 큰 위험 아니다. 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여러분들 영상 후반에 이 종목 한국선재의 타점까지 찍어 드릴 겁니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혹시 구독과 좋아요는 아직 지금 눌렀나요? 그리고 제가 분석을 여러분들 아무리 잘해도 결국에 여러분들이 이 매수 버튼과 매도 버튼을 눌러야만 매매가 성립되겠죠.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바로 정확한 타이밍과 이 매매의 판단을 흔들리지 않는 근거입니다. 그러니까 완벽한 분석이겠죠. 그러니까 그것을 저는 가장 중요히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 주식시장에 매일 발들일 수 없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맨날 주식 체크하는 거 어려운 분들 더 많죠, 당연히. 여러분들 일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가정도 있으니까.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제 분석에 동의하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 버튼 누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 분석하면서 종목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제 매매 타이밍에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 이유라고 하면은 영상 중에 설명 또 드리니까는 나머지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타점 어떻게 공유해드리냐면은 위에 번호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위에 번호 제 번호니까는 저장해 두셨다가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자, 문자 남긴 구독자분들은 실시간 불독 타점 신청 완료입니다. 여러분들 문자 보낸 다음날, 문자 보낸 기준 다음날이죠. 다음날부터 제가 타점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국선재를 지금 한 주라도 들고 있거나 아니면 한국선재 관심 많아서 앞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문자 남기셔서 중요한 타점까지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불독주식 구독자 수가 2,900명 넘어서 3,000명 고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꾸준히 증가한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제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잘 안겨드리면서 제 목표에 동참하는 분들이 많아진다는 근거가 되겠죠. 주말에도 열심히 영상 시청하시면서 금융시장 정상화 힘쓰는 구독자분들에게 더 많은 수익 안겨드리기 위해서 주말 한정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게 주말 한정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놓치면 다음 주 노려야 하니까 잠시만 집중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리고 결국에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자신만의 기법과 저는 시장을 보는 눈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익 낸 예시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제 기법과 이제 그것에 해서 주말 이벤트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LG 이노텍입니다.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영상 올렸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LG 이노텍을 좀 많이 올렸어요. 이게 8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10월 가장 최근까지. 그런데 보시면 제가 8월 20일 분석을 시작할 때부터 한번 보시면은 8월 20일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 부분이죠. 이제 제가 이때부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왜 주가가 하락할 때? 왜냐하면 그때 LG이노텍 관련해가지고 일단 재무제표가 좋았어요. 재무제표가 좋았고, 그리고 또 뭐죠? 그리고 아이폰. 자, 아이폰 테마에서 이제 아이폰 17 프로 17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지금 아이폰은 또 홀수 번호가 더 잘 팔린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아이폰 17에 대한 기대감이 낮았을 때, 기대감이 낮으면 어떻게 되죠? 최소한 중간만 가도 그만큼 최대의 효과를 내겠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LG이노텍 아이폰과 연결된 그런 실적을 동반할 수 있겠다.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많이 분석해드렸고 결과적으로 주가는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식으로 결국에 시장을 읽을 수 있는 눈, 지금 LG이노텍 관련해가지고 또 아이폰을 같이 연관해가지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차트, 지금 이 상승 추세를 볼 수 있는 그 눈, 그런 게 더 중요하다. 여러분들에게 말씀 많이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분석해드리는 내용이 뭐냐면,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고전이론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고전이론은 화려한 신기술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대부분의 보조지표들이 이 고전이론을 기반으로 파생돼서 만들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 드릴 때는 화려한 보조지표 없습니다. 시장의 근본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그리고 뭐죠? 현금 흐름과 재무제표만 이용해서 종목 추출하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금 고전이론 이용해서 아이폰 17, 애플과 연관 지어서, 그리고 애플의 현금 흐름, 그리고 애플이 아이폰 더 잘 팔린다, 이렇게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LG이노텍 잘 분석해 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렸던 그 주말 한정 이벤트 그 종목도 한번 예시로 보겠습니다. 네, 종목 띄워왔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주말 한정 이벤트 종목, 제가 종목명은 지어왔죠. 왜냐하면 이게 기존에 이제 문자로 참여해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이 좀 원성이 잦았어요. 아니, 갑자기 우리는 이렇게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공개해버리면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원성이 많아가지고 제가 종목명을 지웠다는 점 여러분들에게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요때죠. 이제 요때가 언제입니까? 날짜가 이제 7월부터 분석을 한 종목인데, 자, 갑자기 여기서 하락 추세 만들어졌죠. 그러다가 저항 맞고 잘 떨어졌죠. 그리고 근데 여기 부분이죠. 이제 요 부분 10월 13일부터 여러분들에게, 10월 10일부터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이거는 오른다라고 확신을 가졌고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시라 문자 보냈는데, 제가 왜 보냈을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하락 추세가 돌파가 일어났는데 거래량 같이 수반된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거는 매수를 하시라, 이렇게 해서 10월 13일에 38,100원에 매수하세요 라고 주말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10월 20일에 외국인들이 매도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10월 20일에 자, 여러분들 45,000원에 매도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제 요 장중에 최고가 46,000원 찍는 와중에 체결이 됐겠죠. 그러니까 지금 수익률은 15% 달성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 기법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몇 개가 더 있습니다. 자, 그거 한번 보시면은 제가 지금 만든 거 중에서 제가 올린 영상이죠. 제가 분석 영상 올린 종목에서 제목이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 자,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에게 목표가 달성 영상 올릴 때는 대부분 11%에서 이제 49% 범위 내에 수익률이 나야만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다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지금 한미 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시메스, 하이젠 R&M, 코퍼스코리아, 리노공업부터 해가지고 쭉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놀라운 점, 다음 페이지도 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분석한 영상 올린 중에 목표가 달성 영상 좀 있죠. 자, 제가 제목에 달성이 포함된 동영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제 11%에서 49% 범위가 나오면은 후속 영상 올릴 수 있는 조건이 된다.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표가 달성 영상이 꽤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한미반도체부터 해가지고 시메스, 하이젠 아레나, 코퍼스코리아, 리노공업, 우리기술투자. 자, 밑에 더 있습니다. 툴젠부터 해가지고 밑에 더 있지만, 자, 여기서 놀라운 사실 다음 페이지 하나 더 있다는 거. 자, 이런 식으로 볼 때 목표가 달성 영상 꽤 많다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제 기법이 뭐죠? 시장에서 통한다. 그러니까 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기법이라는 것을 증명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반복된 수익은 절대 우연으로 만든 수익이 아니라 보고 있습니다. 제 매매가 지금 우연인가요? 이렇게 연속적으로 수익 나는 두 페이지 넘는 수익 후속 영상 올렸나요? 다른 사람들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왜 주말 이벤트 진행하면서 수익 종목 타점 공유해 드릴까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 주말에도 쉬는 날에도 외국인과 기관과 세력들은 여러분과 저의 계좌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결국에 우리가 주말에 열심히 공부하면서 제 타점을 무기로 세력에게 승리한다면 어떻게 되겠죠? 그들의 수익률, 세력들의 수익률 바닥치면서 세력은 사라지는 기간이 더 빨라지겠죠. 그리고 세력이 사라지면 뭐겠습니까? 금융시장의 정상화가 올 것이다. 그것이 제 목표입니다. 금융시장 정상화. 그리고 여러분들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은 수익을 얻을 것입니다. 금융시장화에 동참하면서 그 주말 이벤트 참여해서 수익 얻으실 분들 방법 간단합니다. 제가 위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8206-8354. 이 번호 제 번호니까 지금 저장하시고 채널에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오늘 같은 경우는 주말 이벤트다 보니까 문자로 구독 말고 이번 시간에는 주말로 보내주십시오. 예, 그 순간에 여러분들 주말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분석한 주말 종목, 주말에 전용으로 보내는 종목 타점 그대로 받게 될 겁니다. 뭐 여러분들 그렇다고 뭐 수익 냈다 하더라도 제가 뭐 수수료 요구하거나 아니면 뭐 VIP방 들어오라 하는 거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 단순히 금융시장의 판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앞으로 금융시장 정상화 올 때까지 모두 무료로 진행할 거 약속드리니까 편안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여러분들 선택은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저는 언제나 존중합니다. 그러나 항상 결과를 바꾸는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 여러분들의 계좌의 숫자를 바꾸는 선택이 될 겁니다. 저와 같이 달릴 준비된 사람 움직이세요. 전 여러분들과 같이 갈 준비가 됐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한국선재 좀 기술적 분석 요소 좀 더 볼까요? 그러니까 차트 분석 더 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기술적 분석은 차트 분석, 그리고 기본적 분석은 재무제표 분석. 재무제표 나왔네요. 한번 잠깐 볼까요? 그냥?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한국선재 보면은 지금 유보율 보겠습니다. 먼저 이 기업이 과연 잘 버틸 기업인지 못 버틸 기업인지, 뭐에 불황에. 자, 유보율 지금 840 몇 프로입니까? 지금 2%죠. 자, 842% 하는 건 뭐겠습니까? 이게 회사가 단기적인 위험 빠졌을 때, 그러니까 회사가 특히 불황이나 단기적인 위험이 있을 때 그 자금을 그것을 이제 해결하기 위한 단기 자금이다. 그러니까 단기 리스크에 대응하기 위한 자금이다. 그러니까 회사 외부로 빠져나가지 않는 회사 고유의 자금이 유보금이고 그것에 대한 퍼센테이지가 유보율이다. 대부분 이제 유보율은 200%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200%보다 높으면은 뭐죠? 그러면 이제 재무가 건전하다. 낮으면은 뭐죠? 재무가 좀 불건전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한국선재가 지금 주도 테마에서는 지금 약간 소외됐습니다. 주도에서 지금 소외되다 보니까는 이 리스크를 견딜 수 있는, 견딜 만한 그런 유보금이 지금 굉장히 많다. 그런데 지금 실적도 잘 보면 실적 잘 나오고 있죠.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매출액이 지금 25년도 1분기, 2분기죠. 1분기에 지금 534억 나왔는데 지금 2분기에 561억 나왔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3억이었다가 이제 52억 나왔어요. 그리고 또 당기순이익 볼까요? 당기순이익 적자였죠. 적자 마이너스 5억이었다가 이제 54억으로 늘어났습니다. 왜? 결국에 뉴스에서는 많이 안 나왔지만, 관심은 적어서 뉴스에 안 나왔지만 한국선재 뭐겠습니까? 결국에는 한국선재 결국엔 지금 실적은 몰래 몰래 뒤에서 조용히 잘 내고 있다. 그럼 뭐겠죠? 결국에 앞으로 한국선재가 특히 이런 조선업 전반적으로 이제 관심이 쏠리면서 이제 주도 테마에서 차익 실현 현금이 나오면, 차익 실현 나오면서 이제 현금 이탈이 나오면 어떻게 했죠? 결국에 이동을 하는 것이 조선업이다. 왜? 결국에는 실적을 따라가야 되니까. 결국에는 이 주식을 주도 테마가 되기 위해서는 실적이 중요한 겁니다. 갑자기 뭐 2차전지는 뭐 될 수도 있겠죠. 왜냐면 근데 2차전지는 또 딱 반도체 아니면 2차전지 이런 식으로 또 있었기 때문에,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또 그런 식으로 만약에 뭐 태양광이라고 지금 갑자기 나왔는데 태양광이 갑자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긴가민가 하죠. 근데 조선업이 지금 바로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나요? 라고 하면은 긴가민가한 분들은 뭘 보겠죠? 결국에는 재무제표와 전반적인 경기 상황 볼 겁니다. 그리고 실적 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선재가 태양광보단 이런 테마보다는 좀 더 주도주가 될 확률이 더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진짜 보려던 거 이제 수급도 한번 볼까요? 수급 예쁘죠? 왜 수급 예쁘다 했을까요, 제가? 일단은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꽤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 뭘까요? 이 외국인들은 왜 이 주식을, 왜 한국선재를 매수를 하고 있을까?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외국인들은 뭐죠? 결국에 외국인들은 다음 테마 중에서도 조선업을 보고 있다. 왜 그럴까요? 조선업의 일단은 실적이 다 전반적으로 좋다. 그리고 뭐죠? 실적도 좋으면서 일단은 수주가 좋다. 자, 그리고 조선업에 대한 호황이 있을 것이다. 뭐라고 했죠? 제가 결국에 이제 그런 거 있죠. 주도 테마에서 현금이 이탈 나오면은 뭐죠? 그 다음 테마로 이동하게 되는데, 그것은 외국인들은 먼저 발빠르게 고점 부근에서 외국인들은 약간 좀 점진적으로 매도하면서 현금을 이동시키고 있다. 어디로? 이렇게 한국선재 같은 조선주로, 그리고 특히 실적 좋은 개별 주식으로 이동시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외국인들이 매매하는 거 저희는 이제 외국인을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외국인 따라가는 거에 동의하시는 분들 지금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자, 이미 눌러주신 분들은 감사합니다. 자, 지금 그러면은 좀 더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이쁜 캔들 나왔죠. 제가 지금 제일 좋아하는 캔들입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오늘 매수주체 누구죠? 오늘 외국인이 지금 37,000주 매수했죠. 그런데 지금 망치형 캔들 나왔죠. 제가 좋아하는 건데 일단은 망치형 캔들인데 몸통도 짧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자, 망치형 캔들은 뭐겠습니까? 여기서 시가, 여기가 종가, 그리고 여기가 저가. 자, 뭐겠습니까? 자, 시가에서 시작한 주식이 쭉 내려가다가 저가에서 매수세가 유입이 되어서 그 매수세에 의해서 주가가 어디까지 뛰었다? 종가까지 뛰어서 마감을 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요 저점에서 매수를 하려는 현금의 유입이 있었다. 그 현금의 유입은 누구였다? 일단은 외국인이다. 이 외국인들은 바닥을 잘 잡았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되는데, 외국인들은 뭘 보고 들어왔을까요? 외국인들은 지금 요 양봉 캔들, 요 장대 양봉 캔들의 중간 라인을 보고 들어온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뭔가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바로 보이시죠? 그리고 요 양봉 캔들 갭 사이, 갭의 요 중간 라인, 요 갭을 보면서 이제 갭이 메꿔지는 부분에서 이제 메꿔지기 전에 매수를 해놔야겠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지금 3,900원 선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까요? 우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들이 한번 들어온 거 확인했으니까는 외국인들이 지금 저점 만든 가격까지는 쉽게 주지 않을 것이다. 왜? 이미 저점에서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그 물량을 쉽게 던지지 않을 것이다. 왜? 외국인들은 특히 더 장기 투자에 특화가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희는 이제 요 양봉에 어디죠? 이제 양봉에 자, 종가 라인에 선 한번 그어보면은 좀 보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외국인들보다는 좀 더 싸게 사긴 어렵습니다. 왜? 이미 외국인들은 이미 매집을 해놨고 거기서 그 물량을 쉽게 던지지 않으니까 저희는 이제 4,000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주가가 약간 조정받으면, 이때 약간 조정받으면은 외국인들이 다시 들어올 만한 자리가 4,000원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뭐죠? 약간의 프리미엄 얹은 가격, 그러니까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는 가격에 책정을 했더니 4,000원이 되겠다. 그리고 4,000원은 심리적인 뭐가 있다? 저항 지지선이 있다. 심리적 지지선까지 감안해서 4,000원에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4,000원까지 4,000원에 매수 타점 드렸고, 매도 타점 어디다가 잡을까요? 바로 보이죠? 4,500원입니다. 4,500 한 40원? 4,540원, 60원, 50원, 4,550원이 좋겠네요. 제가 왜 여기다 잡았을까요? 자, 왜냐하면 보시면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인데 윗꼬리가 많습니다. 그런데 시가 라인이죠. 그리고 다음날에 음봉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거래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 양봉 보이시죠? 며칠 난 9일 양봉이죠. 제가 이제 차익 실현 한 날 그 양봉에 지금 요 윗꼬리 라인과 겹쳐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습니까? 결국에 요 윗꼬리 양봉에서 윗꼬리 캔들에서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 양봉의 시가라인에서 요 당일에 매수자, 그러니까 4,500원에 물린 사람들이 좀 많겠구나. 그런데 4,500원에 물린 사람들 탈출 기회가 과연 몇 번이나 있나요? 두 번 정도? 여기 윗꼬리 부분에서. 근데 요 윗꼬리 고점에서 팔기 쉽지 않죠. 그리고 요 윗꼬리 다음 잠깐 뚫은 부분. 근데 그래도 탈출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제가 지금 거래량 강조하는 이유 아시겠죠? 그만큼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뭐겠습니까? 요 당일에 탈출하는 사람들 많이 없다. 그럼 뭐겠습니까? 4,500원에 물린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그럼 뭐겠습니까? 결국에 4,500원에서 본점 매도세가 나올 것이다. 왜? 고점에서 매물대가 있다 보니까 이제 본점 매도 치겠구나. 이런 식으로 매도세가 늘어날 때 저희는 시장에서 탈출하는 전략 취하면 되겠습니다. 50%씩 매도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50%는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제가 과연 주가가 어디까지 오를지 궁금하신 분들, 그러니까 이제 매도가 더 어려운 거 알고 있습니다. 그 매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 제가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는 위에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한국선재 영상 보시고 분석 좋았다, 그리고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나 이런 분석 좋았다, 아니면 좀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 예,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뭐 그런 거 없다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끝까지 영상 다 보신 분들, 지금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분들 이제 댓글에 다 봤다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주십시오. 그러면은 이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는지 솔직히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것도 한번 체크할 겸 하면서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신다면은 저는 아마 하루 종일 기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영상 만드는데 꽤 열심히 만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봤다라고 세 글자 적는데 한 3초 걸립니다. 그 3초 투자해서 저는 아마 기분 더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